닥터송포유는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송형민 대표 원장의 집도하에 고객님들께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합니다. 정확하고도 편안한 상담을 나눌 수 있도록 준비된 프라이빗한 상담실. 그리고 고객님의 아름다워지는 시간이 보다 편안할 수 있도록 닥터송포유에서 준비한 따뜻한 힐링 공간이 있습니다. 일 인실로 제공되는 병실과 샤워시설, 그리고 숙련된 스태프들의 서비스로 고객님의 안정적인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. 최신식의 치료 장비와 케어 시스템은 보다 정확한 치료와 빠른 회복을 이끌어드립니다. 그 어떤 공간보다도 엄격한 위생관리와 철저한 안전장치로 보완되어 있는 닥터송포유의 수술실, 항시 상주하는 마취과 전문의와 최첨단 장비는 송형민 원장과 함께 믿을 수 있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. 고객님의 아름다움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는 닥터송포유 연구소. 벤처 인증을 받은 기업부설 연구소로서 수술 및 시술 기술과 재료에 관해 연구를 하며 현재는 엑소좀과 관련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